안녕하세요. 조우네 마음약국의 조우입니다. 저는 30년차 조울러이고 여러분을 컨텐츠로 돕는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입니다. 봄이 되었습니다. 봄이 되면 새로운 학년이 되기도 하고 새롭게 시작되는 일들도 있고 추운 겨울을 지나 날씨도 따뜻해지고 꽃들도 피는 등 많은 변화가 있는 계절이 봄입니다. 하지만 봄이 제일 많은 조울러들이 폐쇄병동에 입원하는 계절이라고 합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일들이 조울러에겐 자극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요즘 머릿속으로 새로운 것들을 구상하다 보니 약간 예민해짐을 느낍니다. 약을 꾸준히 먹지 않았다면 조증으로 올라갈 수도 있었겠다 생각했습니다. 정신질환 당사자가 폐쇄병동에 입원하게 되면 당사자도 참 힘들고 답답한 경험이지만 가족, 특히 부모에게는 마음이 아릴 만큼 아픔으로 다가오고 여러 감정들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조울증 당사자로서 병원에 입원한 경험도 있고 조울러인 동생의 입원 과정을 통해 당사자 가족들이 느끼는 아픔 또한 경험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신질환 당사자가 입원할 때 가족과 부모가 느끼는 감정들과 경험들을 여러분께 공유하기 원합니다. 정신과 폐쇄병동에 자녀를 입원시켰을 때의 경험을 나누는 것은 매우 개인적이고 감정적인 여정입니다. 이러한 시기를 겪는 가족으로서 겪게 되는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통해 우리는 사랑, 희망, 두려움, 그리고 결국은 수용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감정의 깊이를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가족 또는 자녀를 입원시키려고 할 때 마음 한구석에는 이것이 최선인가 하는 의문이 자리 잡습니다. 우리 자녀가 정신과 폐쇄병동에 있어야만 하는 현실을 받아들이기란 너무나도 힘든 일입니다. 이것은 부모로서의 나의 실패가 아닐까, 내가 더 잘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죄책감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이내 이 모든 결정이 우리 자녀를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마음 깊이 깨닫습니다. 그들의 건강과 안전이 우리의 최우선 순위이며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사랑에서 비롯된 행동입니다. 우리의 가족 또는 자녀가 회복의 길로 나아가길 바라는 깊고 순수한 사랑입니다. 면회 시간에 가족 또는 자녀를 만나는 순간들은 굉장히 감정적입니다. 그의 얼굴에 묻어나는 고통과 혼란을 보며 마음이 찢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약에 취해 눈에 초점이 없어 보이고 발음 또한 좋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큰 아픔을 느끼는 동시에 그가 받고 있는 치료와 지원을 보며 조그마한 희망을 가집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필요한 도움을 받고 있으며 이것이 당사자의 삶에서 새로운 시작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두려움과 불확실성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지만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우리 가족은 더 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함께 겪은 시련을 통해 단단해지리라 믿습니다. 당사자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가며 우리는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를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힘든 시간을 지나 결국 우리는 수용의 단계에 도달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자녀의 정신건강 문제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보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의 회복 여정을 지지하며 당사자가 직면한 도전을 극복할 수 있도록 옆에서 함께 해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습니다. 정신과 폐쇄병동에 자녀를 입원시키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며 이로 인해 겪게 되는 감정적인 여정은 매우 복잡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을 통해 희망을 잃지 않고 사랑을 통해 치유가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 가족들을 보며 느낄 수 있습니다. 당사자의 회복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그들이 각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끝까지 지지하는 것이 가족의 역할입니다. 오늘은 자녀 또는 가족이 입원하는 모습을 보게 될 때 가족으로서 느끼게 되는 감정들과 어떻게 힘든 시간을 통과할 수 있는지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이번 컨텐츠를 통해 같은 상황에 처한 다른 가족들에게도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힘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겪은 시련을 통해 배운 것처럼 어둠 속에서도 희망의 빛은 반짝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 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